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일단 여기 흑돌이 백이 단수를 치면 촉촉수로 잡히기 때문에 이곳으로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했을 때 백이 이와 같이 일선으로 내려 빠지게 되면 지금 이와 같이 지금 두어 가게 되어 급소치중 가면 여기 있는 백돌을 쉽게 잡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문득 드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요, 백에게도 아주 아주 끈질긴 수가 있어요. 어떠한 수가 있냐? 지금 같은 경우엔 여길 먹여치기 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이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흑이 이곳으로 연결을 하는 것은, 자, 백이 이와 같이 지금 먹여치기를 또 한 방 해서, 자, 이곳을 잡으면, 자, 지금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자, 이쪽 부분을 두더라도, 자, 이렇게 두어서 여기 지금 백돌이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두는 수가, 아, 이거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구나 라고 지금 문득 생각이 드실 텐데요. 자, 지금 여기로 먹여치기라면 이거는 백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 이곳으로 먼저 먹여치기로 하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두게 되면, 자, 이쪽 부분을 단수 칩니다. 자, 결국엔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살아가니까, 자, 이곳으로 연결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타이밍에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자, 지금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점에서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또 한번 급소 치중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때는 여기를 때려내는 수가 있죠. 만약에 흑이 이곳을 연결한다면, 자, 지금 이곳을 두고 단수 쳤을 때 이와 같이 지금 있는 것은 단수당해서 잡히는데, 이건 잡히죠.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는데, 또다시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이 패를 지금 팻감 쓰고 받아주고 이렇게 때려내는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곳을 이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자, 지금처럼 있게 되면 이번에 여길 끊어가는 수가 있죠. 자, 만약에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단수 쳐버립니다. 자, 이건 백이 빠져나가겠죠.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순간 또다시 패가 만들어져요. 심지어 여기 팻감이 있어요. 자체 팻감이. 그리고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여기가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는 것은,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길 먼저 먹여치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패가 됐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 이 패를 어떻게든 막아낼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지금 상당히 이 문제 만만치가 않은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럼 이곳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먼저 넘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세요. 자, 지금 이곳으로 넘어가게 되면, 자, 이 타이밍에 여길 먼저 하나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여길 두는 거 이거 때려내서 안 되니까 내친 걸음 이곳을 두어 갈 수가 있는데, 자, 이곳을 때려내면 자, 지금 여기서가 또 애매해지는 거죠. 자, 이곳을 또 들어가자니 자, 이거 때려내는 순간 여기가 패가 되면서 이곳에 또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거는 도대체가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이건 흑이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선 흑이 어마무시한 그런 멋진 묘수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유일한 방법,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일단 정답의 첫 수는 바로 이곳으로 꽉 연결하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와 같이 단수 쳤다. 그럼 이곳 뒷수 연결하면 땡이에요. 자, 이곳을 잡더라도 이와 같이 치중 가면 단수 치더라도 있게 되어 여기 있는 백돌 너무나도 손쉽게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자, 이곳으로 두었다. 이 수를 왜 우리가 생각하기 어렵냐면 이곳 단수 치는 순간 흑이 뒷수를 연결하면 이와 같이 때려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이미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대부분 많이들 생각하시죠. 자, 그리고 이곳으로 넘어가더라도 어차피 이 돌 잡으니까 어차피 백돌이 살아가는데 어떻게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느냐, 이렇게 지금 근심 어린 항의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이 이와 같이 단수를 치면 흑에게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있죠. 어떤 묘수가 있습니까? 이곳으로 넉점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있어요. 자, 이 수가 너무나도 멋진 환상적인 묘수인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자, 백이 이곳을 잡으면 흑도 가만히 넘어가는 건 이렇게 두어서 이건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한 번 흑에겐 기가 막힌 수순이 있죠. 자, 이곳으로 치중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만약에 백이 이곳을 연결했다. 가만히 넘어가는 순간 백돌이 모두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막아가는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지금처럼 막아가게 되면 흑도 여길 귀신같이 끊어가는 순간 정말 뭔가 홀려버리는 그러한 수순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석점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급소 치중 들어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손쉽게 잡혀버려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